반갑습니다. 오늘은 경상남도 진주시 입안성면에 있는 자유롭게 살아가라는 임야를 소개해 드릴게요. 진주시 입안성면에 있는 도시인들에게 제발 자유롭게 살아가라고 말하고 있는 본건 임야의 모습입니다. 위치 지도입니다. 본건은 진주시청에서 이십삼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성지도 스카이뷰의 모습입니다. 본건 주변으로 면사무소, 저수지, 농경지, 마을, 하천 등이 산재합니다. 네, 본건 인근에 있는 마을의 모습입니다. 네, 시골 마을의 모습을 살펴보셨고요. 본건 토지의 지목은 임야이고 일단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칠만 사천구백삼십이 평입니다. 네, 일단 두 필지니까 기호 삼, 목록 삼, 또 기호 사, 삼, 사로 이렇게 이제 법원 문건에 지정되어 있는데요. 기호 삼 번은 삼만 사천육백십삼 평, 기호 사 번은 사만 삼백십구 평이 되겠습니다. 네, 기호 삼 번의 모습이고요. 기호 사 번의 모습입니다. 토지 분석 및 평가입니다. 먼저 임업정보 다드림 네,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본건의 주요 정보가 나와 있는데요. 다래고비, 산수유 등이 적정 재배 품목이 되겠고요. 산림 청정도는 아주 높은 그런 등급을 받고 있습니다. 나무 나이는 사십일 년에서 오십 년 된 그런 이제 아주 오래된 오형급 나무들이 자생하고 있고요. 수종은 소나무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산지정보 시스템, 네, 시스템 사이트에 들어가면 본건 주변에는 산림보호구역 보안림으로 둘러싸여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만큼 청정지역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전면도로인데요. 본건은 이 내지 삼 미터 포장 및 비포장도로 본건 일부가 포함되어 있는 그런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네, 동그라미 친 부분이 이곳인데요. 이곳에서 쭉 이렇게 들어가면 네, 본건을 이제 관통하는 이런 도로를 이용해서 본건에 진출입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해발 경사 방위인데요. 본건의 해발은 이백 미터, 경사는 급경사, 방위는 북동향이 되겠습니다. 토지의 형상 생김새는 부정형으로 네, 목록 삼 번, 목록 사 번, 기호 삼, 사, 두 필지 이러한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법원 직원이 현지 출장 가서 찍은 법원 사진을 보면서 본건의 상태 및 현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건은 자연림 상태, 그리고 일부 도로 및 유지, 물 웅덩이로 되어 있습니다. 네, 본건의 이제 전경이고요. 기호 삼, 여기 이제 물 웅덩이 유지가 있는데요. 저수지가 있는데 이 저수지에 조금 본건이 이제 침식 그런 된 상태인 것 같습니다. 기호 사 번의 모습이고요. 네, 목록 삼 번 내부의 모습입니다. 목록 사 번 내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법원 사진을 살펴보셨고요. 이어서 본건의 단점과 장점인데요. 본건의 단점은 임야에 경사가 있는 점, 장점은 청정지역에 위치하고 수목이 울창한 점, 이것이 이제 본건의 단점, 장점이 되겠습니다. 본건의 용도입니다. 임업 및 조림용, 귀산촌, 휴양림 용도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감정평가 현황 및 응찰기회 탐색입니다. 목록 삼 지목임야, 면적 삼만 사천육백십이 점 구육 평, 감정가 일억 육천만 원. 목록 사 지목임야, 면적 사만 삼백십구 점 삼이 평, 감정가 일억 칠천삼백만 원. 네, 본건의 토탈 감정가는 삼억 삼천만 원, 나라에서 정한 공시지가는 일억 팔천만 원, 이십오 년 이월 육일 매각기일에 최저가 이억 천만 원, 감정가 육십사 퍼센트에 나와 있는데요. 건너뛰시고 그리고 여러 번 기다린 후 이십오 년 팔월 매각기일에 입찰가 오천육백만 원, 평당가 칠백사십칠 원, 감정가 십칠 퍼센트에 근접했을 때 좋은 응찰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본건을 응찰하실 분은 일 회 유찰 시마다 이십 퍼센트씩 저감되는 창원지방법원 진주지원에 가셔서 응찰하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인데요. 평당 공시지가는 이천사백오십팔 원, 전체 공시지가는 일억 팔천만 원. 네, 본건은 백 퍼센트 농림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이어서 지적도 및 지적계양도입니다. 네, 지적도인데요. 목록 삼 번, 목록 사 번, 삼, 사 합한 지적도의 모습이고요. 지적계양도인데요. 이것은 목록 삼 번의 지적계양도입니다. 네, 임야 아래쪽으로 도로가 관통하고 있고요. 네, 목록 사 번의 지적계양도인데요. 네, 임야 중간부로 네, 도로가 관통하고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입니다. 본건에는 임차인 현황 자료가 없습니다. 권리 분석입니다. 임차인 보증금이나 임차인 권리를 낙찰자가 인수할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매각 물건은 토지 전부를 매각합니다. 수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도로 상태는 이 내지 삼 미터 포장 및 비포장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지상권 성립 여부, 등기부상 인수권리, 도시계획 저촉 여부, 주변 혐오 기피시설, 쓰레기 적치 여부, 감정가 거품 여부, 인접건축물 침범 여부 등 하자는 없습니다. 기타 사항으로 분묘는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네, 본건의 사건 내역인데요. 창원지방법원 진주지원 경매 이 개가 담당이고요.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삼 타경 삼오공칠육, 물건 번호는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삼은 물건 번호고요. 물건의 종류는 임야가 되겠습니다. 네, 물건 소재지는 예, 경상남도 진주시 이반성면 장안리 산 백팔십일 번지가 되겠습니다. 네, 경매 종류는 부동산 강제 경매고요. 물건 종류 임야. 네, 토지의 면적, 임야의 면적은 칠만 사천구백삼십이 점 이칠 평이 되겠고요. 감정가는 삼억 삼천삼백사십육만 오천삼백 원이 되겠습니다. 네, 매각 일정은 일 차, 이 차 각각 이십 퍼센트씩 저감되면서 유찰되었기 때문에 삼 차기를 앞두고 있는 본건의 최저 매각 가격은 감정가의 육십사 퍼센트 이억 천삼백사십일만 팔천 원이 되겠습니다. 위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다 무시하시고 오래 기다렸다가 평단가 칠백사십칠 원에 근접했을 때 좋은 응찰 기회가 되겠습니다. 네, 잘 생각해서 응찰 여부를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